하나는 사업을 주도하지 못하는 동업자는 변심한 동업자에게 사업권을 뺏길 수 있다는 거고, 다른 하나는 사전에 아무런 약속 없이 조합이 해산되면 남은 건 단순한 잔여재산의 청산뿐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두 가지 방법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사업 파트너 정광진 대표 변호사입니다. 현재 동업을 해서 사업이 잘 돌아가고 있고 매출도 잘 나오고 앞으로도 승승장구할 것만 같았는데 어느 날 내 동업자가 갑자기 우리 이제 같이 사업하지 말자라고 선언해버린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이럴 때 싫으면 네가 나가라. 나는 나 혼자서라도 내 사업 계속 키워나가겠다 라고 해버리고, 혼자서도 사업을 잘 이어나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만약 그 사업을 주도하던 사람이 내 동업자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내가 열심히 피땀 흘려서 일군 사업을 계속 지켜낼 수 있을까요? 나는 원치도 않는데 갑작스러운 동업자의 배신이나 변심으로 이때껏 쌓아올린 내 사업에서 내가 배제되고 정당한 내 몫을 찾지도 못하는 아주 기막힌 최악의 상황을 막으려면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두 가지 방법을 반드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실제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ABC는 해외에서 주류 상품을 수입해서 국내에서 판매하는 사업을 같이 해왔습니다. 사업은 아주 잘 됐고 A가 주로 사업을 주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동업을 하다 보니까 서로 잘 맞지 않는 부분이 생겼고, 어느 날 A는 동업자 간 신뢰관계가 파괴됐다며 먼저 동업 중단을 선언을 했습니다. 법률용어로는 이걸 조합을 해산한다 라고 표현합니다. 조합이 해산되면 조합재산을 정리하는 청산 절차를 거친 뒤에 잔여재산을 분배하게 됩니다. 사업이 잘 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정리할 재산도 많지 않기 때문에 해산이나 청산 과정에서 다툼이 발생할 일도 적고 수월하겠지만, 반면에 A, B, C와 같이 동업이 잘 되고 있는 과정에서 동업자들끼리 다툼이 생겨서 조합이 해산될 경우에는 정산을 받고 사업에서 나가는 것보다 누가 사업을 계속 이어나가느냐가 핵심 문제가 됩니다. 기존 사업의 경우에는 유지만 해도 돈을 계속 벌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서로 사업을 차지하려는 싸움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정산만 받고 나가는 경우라면 남은 인생을 보장할 만한 막대한 금원을 받는 게 아닌 이상은 손해가 날 수밖에 없는 거고, 오랜 기간 내 노력으로 쌓아온 사업을 한순간에 잃는다는 건 정말 이만저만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물론 비슷한 사업을 새로 시작할 수는 있겠지만 또다시 막대한 시간, 비용, 노력을 들여서 다시 사업을 일궈야 됩니다. 따라서 사업이 잘 되고 있는 상황에서 A가 사업을 주도를 하다 보니 상품에 대한 실질적인 관리 권한은 당연히 A에게 있었고, A는 B와 C를 배제하고 자기 혼자 계속 사업을 이어가려고 했습니다. 그제서야 B씨는 부랴부랴 A를 조합에서 제명하겠다라는 결의를 하게 됐고, 법원에 A는 더 이상 상품을 판매하지 말라라고 하는 가처분을 신청을 했습니다.
다행히도 이 가처분은 받아들여졌는데요. A가 계속 상품을 팔면서 사업을 진행하면 ABC가 청산을 해야 되는, 즉 나눠 가져야 되는 조합재산의 가치가 훼손될 가능성이 높다고 인정을 해서 일단 A는 상품을 팔지 말라고 결정을 한 것입니다. 사실 이때만 해도 B씨는 자신들이 A로부터 사업을 되찾아서 계속 사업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낙관했습니다. 그런데 A에게 사업권을 달라고 요청하는 소송을 제기한 B씨는 결국 패소를 하게 됐는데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 사건에서 재판부는 A가 동업을 그만두자고 선언을 했을 때 이미 신뢰관계는 파괴돼서 조합은 해산이 됐고 청산 절차만 남은 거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B씨가 A를 조합관계에서 제명하는 결의를 한 건 이미 조합이 해산된 이후의 결의로서 효력이 없다고 봤습니다. 즉 B씨가 A를 상대로 동업재산을 청산하고 나누자고 요청하는 것은 가능한데 실질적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A를 상대로 B씨가 사업권 자체를 달라고 요청하는 건 별도의 약정이 없는 이상 불가능하다고 봤습니다. 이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중요한 문제는 바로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사업을 주도하지 못하는 동업자는 변심한 동업자에게 사업권을 뺏길 수 있다는 거고, 다른 하나는 사전에 아무런 약속 없이 조합이 해산되면 남은 건 단순한 잔여재산의 청산뿐이다 라는 겁니다. 즉 내가 사업을 주도하지 않거나 동업계약서에 명확한 약정이 없다면 갑작스러운 동업자의 변심 앞에 속수무책 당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두 가지 방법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 내가 사업을 주도하거나 동업계약서에는 반드시 다음과 같은 조항을 넣어야 됩니다. 즉 동업계약서에 해산 또는 탈퇴를 원하는 동업자는 잔여재산의 분배를 청구할 수 있을 뿐 사업을 계속할 수는 없다 라고 정해놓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미리 정해놓으면 사업을 주도하던 동업자가 해산을 선언하더라도 사업을 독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사례의 경우에도 A가 실질적으로 사업을 주도하고 있었더라도 동업자들을 배제하고 사업을 독차지할 수 없고, B씨는 해산을 선언한 A를 내보내고 자신들이 사업을 계속할 수 있었을 겁니다. 두 번째로 동업자들끼리 아무것도 정해놓지 않은 상태에서 신뢰관계가 파괴됐고 사업을 주도하던 동업자가 조합에 해산을 선언했다면 배척된 다른 동업자는 잔여재산의 분배를 요청할 수 있을 뿐 사업을 되찾기는 굉장히 어렵고, 대신 이 경우에는 철저한 정산 준비가 필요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신뢰관계 파괴를 부정하고 해산 자체를 무효로 돌릴 수 있는 게 아니라면 정당하게 내 몫을 제대로 정산받아야 됩니다. 그러려면 지난번 올려드린 영상처럼 돈에 관련된 자료, 즉 연간 매출입 자료, 사업자 계좌 내역, 현금이나 채권 보유 내역, 사업 운영 관련 계약서, 인테리어 시설 투자 내역, 구입한 물품 목록 등을 신속하게 수집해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은 언제든지 다른 마음을 품을 수 있다는 점에서 특정인이 사업을 주도하게 놔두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사업이 균형을 이루면서 나아가려면 동업자들 사이에서도 적절한 견제와 긴장감이 있어야 되고 불상사를 대비한 조항을 동업계약서에 반드시 명시를 해놓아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나 동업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실 경우에는 댓글 남겨주시면 해당 내용 반영해서 관련 영상을 추가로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사업파트너 정광진 대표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